이번 주 토요일? 그래, 그럼 그때 봐. 아씨, 뭐 입지? 입을 게 하나도 없는데. 안 되겠다. 어? 이거 괜찮은데? 이거 하나 사야겠다. 니트 좀 보여달라고. 이게 더 낫네? 아니, 니트 사진을 좀 제대로 보여달라고요. 어? 세일? 이거 사야겠다. 아씨, 아, 모델 브이로그 말고 니트 좀 제대로 보여달라고. 아, 진짜. 아, 그래, 이거지. 쇼핑몰은 이래야지.
이거 완전 괜찮다. 나 이런 색은 없는데. 이번에 하나 살까? 자기야, 이거 어때?
다른 옷이랑 매치하기 좀 어렵지 않겠어? 자기 또 사놓고 안 입을 것 같은데. 가격이 저렴한 편도 아닌 것 같고.
아, 그래? 그럼 그냥 이거 살까?
자기 퍼스널 컬러랑 영 아니야. 얼굴 완전 똥색.
그럼 이거는?
자기야, 이런 옷은 옷을 진짜 진짜 잘 입는 사람들도 겨우 소화.
그냥 좀 어울린다고 해주면 안 돼?
안 어울리는데 어떻게 어울린다고 해?
그냥 좀 어울린다고 괜찮다고 해주면 좋잖아. 자기가 무슨 판검사야? 내가 자기한테 이성적 판단 같은 걸 바라고 이러는 게 아니잖아 지금.
아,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.
네 니트는 어때?
예뻐 멋져 어울려 최고의 짜릿해.
아, 영혼이 없잖아 영혼이.
예뻐 멋져 어울려 최고야 짜릿해. 됐냐?
진짜? 아싸. 그럼 나 이거 사야지.
남친이랑 또 싸웠어? 진짜 만나기만 하면 싸우냐 너네?
아니 들어봐. 어제 같이 옷을 사러 갔는데
미친 거 아니야? 아, 미쳤네. 내가 그동안 네 남친이라 별말 안 했는데 조지현 걔 진짜 별로야. 하면 서운하다 그러고 눈치도 없고 센스도 없고.
옷도 진짜 개못 입어. 내가 다 골라줘야 된다니까?
옷만 못 입으면 다행이게? 전엔 수강 신청도 못해서 네가 다 해줬다며.
이 정도면 남자친구가 아니라 완전 아들 아니냐?
아들이 아니라 다마고치네. 조만간 똥도 치워줘야 할 듯?
이번엔 진짜 진짜 헤어질 거야.
그래, 너 헤어지면 내가 바로 남친 준다. 걱정 마.
콜.
자기가 그때 예쁘다면서 골라준 정장 샀는데 어때?
야, 어떻게 뭐가 어때? 완전 그지 같구만. 야, 왜 이렇게 정장도 안 어울리냐? 헤어져. 헤어지고 더 좋은 남자 만나자. 옷 알아서 잘 입고 수강 신청도 알아서 잘하는.
그래도 얘만큼 착한 애 없는데.
그래서 뭐 계속 만나게?
미쳤냐? 바로 헤어질 거야. 옷 고르는 센스는 없어도 저녁 고르는 센스는 있는 우리 자기.
음, 커플 새끼들 다 죽어버렸으면 좋겠다.
야야, 소개팅 받을래?
소개팅? 누구?
조제 친구인데 착하고 웃기대.
귀찮은데.
옷에 관심 많고 스타일도 괜찮대.
일단 오케이.
받겠대? 아싸! 아, 잘 되면 한턱 쏘지. 오케이, 감사!
오.
왜, 왜?
조제 여친 친구가 소개 받겠다고 했대.
아, 뭐 입고 가지?
이건 너무 무난하고, 이건 너무 단조롭고, 이건 너무 유행 지났어.
조제한테 옷 물어봐. 여친 반응 좋았다던 옷 있잖아.
아, 그거 정장. 정장. 정장.
죽을래? 스타일 좋다며.